다짜고짜 냄비샷부터 들어갑니다. 마늘, 양파, 치킨 스톡을 올리브 오일에 좋은 냄새를 풍기면서 딸딸 볶는 중인데요. 여기다가 웬 맥주를 붓습니다. 지금 만드는 건 포르투의 전통 음식인 프랑세지냐입니다. 맛있는 샌드위치인데 그 전에 짚고 넘어가야 할 인물이 있습니다. 안토니우 살라자르, 포르투갈의 독재자로 천구백삼십이 년도부터 육십 년대 후반까지 일당 독재를 한 인물입니다. 프랑세지냐 샌드위치를 얘기를 하는데 이 사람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어요. 이 사람은요, 독재를 영원토록 지속하고자 국민들이 똑똑한 걸 절대 원치 않습니다. 모든 독재자가 그렇듯이요. 그래서 학교의 문을 닫고 책에다 금서딱지를 붙여서 불태우고 노래 가사까지 검열하면서 철저히 우민화 정책을 펼쳐서 포르투갈의 문맹률을 약 사십 퍼센트까지 떨어뜨립니다. 비슷한 시기에 한국의 문맹률이 사 퍼센트 정도였던 걸 생각하면 어마어마어마하게 낮은 겁니다. 그가 펼친 우민화 정책은 우리나라하고도 굉장히 비슷해요. 축구, 종교, 좋은 음악 이런 것들을 자꾸 활성화를 국가적으로 시켜서 국민들이 그런 것들에 푹 빠지게 만듭니다. 전모 씨 시대와 아주 비슷하죠. 해리포터 속에 살라자르 슬리데린이라는 아주 악독한 마법사가 나오잖아요. 작가가 이 안토니우 살라자르의 이름에서 그 나쁜 마법사의 이름을 따왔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포르투갈을 아주 망가뜨린 인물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이렇게 경제를 엉망으로 만든 사이에 포르투갈 국민들은 먹고 살아야 되니까 하는 수 없이 주변 유럽 국가들로 이민을 갑니다. 그 중에 한 명이 이 프랑세지냐 샌드위치를 만든 사람입니다. 포르투 출신의 아저씨였고요. 프랑스에 건너가서 요리사로 취업해서 여러 가지 샌드위치를 만드는데 대표적인 게 크로크무슈 샌드위치였다고 합니다. 야, 이거 생각해보니까 우리나라에 가서 팔아도 잘 먹힐 것 같긴 한데 그 프랑스 사람에 비해서 포르투갈 사람은 조금 더 매콤하고 덜 느끼한 걸 좋아하니까 포르투 스타일로 좀 바꿔보자 한 게 프랑세지냐 샌드위치입니다.
Shallow dish.
어우, 설명 너무 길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음식을 만드는 데만 집중해 보겠습니다. 앞뒤로 바싹하게 구운 빵부터 준비할게요. 빵 위에다가는 치즈하고 햄을 이렇게 깔아줍니다. 빵을 앞뒤로 바싹 굽는 이유는요, 여기다가 소스를 듬뿍 뿌릴 건데 빵이 촉촉한 채로 소스를 뿌려버리면 완전히 으깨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겉면을 노릇하고 바삭하게 구워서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이 빨간 소세지를 구울 건데 링귀사라고 합니다. 색깔이 빨간 이유는 훈제 파프리카 가루를 듬뿍 넣어서 그렇고요. 그래서 아주 기분 좋은 훈제 향이 납니다.
그 다음에는 요 싱싱한 갓 속을 넣은 fresh 소세지도 구워줄 건데요. 이런 거는 치폴라타라고 합니다. 특이한 이름이죠? 되게 맛있습니다. 그나저나 소스가 거의 다 되어가는데 다진 당근을 넣어서 달달한 맛하고 걸쭉함을 조금 더해주고요. 하나씩 이렇게 차곡차곡 얹어줍니다. 그 다음에 쇠고기를 구울 건데 이게 좀 기름기가 없는 부위라 살짝살짝 앞뒤로 그릴 자국만 이렇게 내줍니다. 빡빡하면 맛없잖아요. 스테이크도 이렇게 얹어주고. 아유, 벌써 푸짐하죠? 끝인가? 했는데 아, 해물 한 장 또 얹고, 끝인가 했는데 치즈 한 장 또 얹고, 끝이 없네요. 마지막으로 식빵을 얹은 다음에 또 치즈를 이렇게 이불처럼 네 장이나 덮어주는데요. 칼로리가 어마어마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애초에 이 음식은 당시에 엄청난 포르투갈의 불경기일 때 싼 값에 배부르게 먹기 위해서 개발된 음식이라 지금도 역시 푸짐하고 가격 저렴하고 어마어마한 고칼로리를 자랑합니다. 독재 치하에서 만들어진 좀 슬픈 역사의 음식인데 지금은 이 도시를 대표하는 음식이 됐다는 것도 좀 재밌습니다. 속 내용물은 이미 익힌 거기 때문에요. 치즈가 녹아서 예쁘게 덮일 정도로만 익혀줍니다. 마지막으로 소스에 파슬리를 넣어서 향을 더해준 다음에 블렌더로 웽 갈아서 걸러주면 소스 완성! 진짜 끝인가 했는데 하나가 더 남았네요. 달걀을 튀기는데 이런 방식이 포르투갈 전통 방식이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어마어마한 기름에 달걀을 완전히 튀겨버리는 것이에요. 너네 미쳤니? 라고 <laughs> 제가 물어봤더니 아, 원래 이렇게 고칼로리를 먹어 라고 대답을 하더라고요. 어쨌든 끓는 기름을 노른자 위에 살살 끼얹어가면서 노른자가 완전히 익지 않게 촉촉하게 흘러내릴 정도로만 살짝 데워주고 빵 위에 예쁘게 얹어줍니다. 진짜 이제 끝입니다. 여러분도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맥주 곁들여서 이제 시식을 해야죠. 너무 아름답네요. 칼로리가 눈으로 막 스며드는 느낌입니다. 요 예쁘고 빨갛고 칼칼하고 향 좋은 소스를 가운데서부터 살살 바깥쪽으로 둥글게 둥글게 붓습니다. 저도 요렇게 따라서 해봤습니다. 잘하고 있죠? 어, 빨리 맥주 마시고 싶은데?
Absolutely perfect. Look at that.
아름다운 자태를 감상하며 사진을 오만장 찍어주고 반을 갈라서 단면도 감상합니다. 빵, 치즈, 고기, 고기, 치즈, 빵, 고기, 고기. 대단합니다. 이렇게 뿌듯하게 신나게 먹고 즐거운 대화를 하고 헤어졌습니다. 재밌는 요리 수업이었어요.